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브레이크, 예, 경사를 읽는 방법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실제 그린에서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 읽는데 좀 문제가 있죠. 경사 읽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경사를 잘 읽지 못합니다. 자, 여러분, 경사는 어떻게 읽습니까? 예. 많이 관심을 두고 그린을 읽는 분들이 경사를 잘 읽겠죠. 경사를 어디서 판단하겠습니까? 그린 가까이 가서 그린을 보면 쭈그려 앉고 이렇게 앉아서 보면 그린이 잘 보이겠습니까? 경사가? 그렇죠. 세컨 샷을 하기 전에 여러분 이미 오른쪽이 높다, 왼쪽이 높다, 뒤가 높다, 앞이 높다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자, 핀이 가운데 있고 그린이 뒤가 훨씬 높고 앞에 낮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세컨 샷을 어떻게 쳐야 됩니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해요? 핀에 딱 맞게 칩니까? 예. 자, 핀에 딱 맞게 백오십 미터를 예를 들어 칠 번 아이언으로 선정해 놓고 풀샷으로 쳐서 힘껏 쳤습니다. 예, 공이 핀을 넘어서 백오십오 미터 지점에 떨어져서 이 미터 굴러 떨어졌습니다. 예, 칠 미터 내리막 퍼팅이죠. 자, 백오십 미터지만 백오십 미터로 상정해서 팔 번 아이언을 잡고 풀샷을 해서 백사십오 미터 지점에 떨어졌다면 백오십 미터 공략할 때 오 미터 오르막 퍼팅과 오 미터 내지는 칠 미터 내리막 퍼팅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어떤 걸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르막 퍼팅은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쓰리 퍼팅은 많지 않죠. 내리막은 여러분들 경사가 상당히 심하다면 자칫 잘못하면 핀이 아니라 엣지까지 굴러 내려갈 것입니다. 경사를 잘 읽었다면 여러분들 세컨 샷에서 절대로 무리한 샷을 안 하겠죠. 핀보다는 짧게 칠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 경사를 안 읽었다면 지금같이 아무런 생각 없이 샷을 할 겁니다. 예, 온도는 것이 목적이니까요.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냥 샷하면 돼요. 최선을 다해 샷하는 거죠. 나이스 샷, 정확하게 맞은 공은 백오십 미터를 지나서 백육십 미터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내리막 퍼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 경사를 읽었다면 백사십 미터만 칠 겁니다. 운이 좋아서 백사십 미터, 백사십오, 백사십칠 갔다면 핀에 근접해 들어가겠죠. 그래도 지속적으로 오르막 퍼팅입니다. 자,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현저하게 낮은 지형을 여러분들 세컨 샷에 결정을 했으면 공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페이드를 치거나 아니면 에임을 아예 오른쪽으로 해서 쳐야 될 겁니다. 왼쪽으로는 무조건 가지 못하도록 해야 되겠죠. 인식하지 않은 골퍼는 그냥 칩니다. 그러다가 훅이 걸려서 핀 방향으로 가다가 공이 왼쪽으로 떨어지면 퍼팅에 애를 먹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예. 엄청난 경사를 미리 읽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골프에서 그린 경사를 읽는 것은 중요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그린의 경사는 항상 읽고 다녀야 합니다. 세컨을 치고 걸어오면서도 계속 그린 경사를 읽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린을 한시라도 관찰하고 살피면서 예, 경사를 읽다 보면 처음에는 잘 읽지 못하더라도 나중에는 차츰차츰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점 좋아집니다. 자, 현재 핀과 공 사이에 엄청난 경사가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엄청난 경사가 있다고. 자, 오른쪽이 높고 왼쪽이 낮은, 예, 훅성의 라인입니다. 엄청난 경사가 있다 할 때 일단 공이 이 경사면을 타고 들어가면 되겠다라는 감을 잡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에 세 개의 공을 잡았습니다. 자, 하나는 핀에 가까운 부분, 하나는 중간 지점, 하나는 최초 출발하는 지점 세 개를 놓을 겁니다. 자, 제가 먼저 핀 쪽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핀 쪽으로 가서 이 공이 흘러서 내려오게 되면, 흘러서 내려오게 되면 아마 이쪽으로 들어오면 핀에 쓸 것이다 라는 결정을 먼저 하는 거죠. 그래서 일 미터 내에 공이 그쪽으로 가면 핀 쪽으로 갈 거라는 것을 먼저 경사를 결정을 합니다. 이 경사를 기준으로 해서 이 공이 현재 마크한 공 쪽으로 오면 핀에, 아니, 홀컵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공은 이 공까지만 보내주면 거기 때문에 일단 핀을 무시하고 중간으로부터 이 공까지 올 수 있는 지점을 선정합니다. 자, 자세히 선정했다고 보고 뒤에서, 저 뒤에서 제가 카메라상 저 뒤로 가지 못하고 현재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상으로. 저 뒤에서 이 공이 흘러서 들어갈 수 있는 중간 지점을 선정을 합니다. 자, 퍼트를 해서 중간 지점까지만 공을 보내면 중간 지점에 간 공은 마지막 공까지 갈 것이고, 마지막 공까지 간 공은 자연스럽게 홀컵에 떨어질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현재 놓여있는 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간 지점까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잘 갈 것인가는 그 통로에 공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대체적으로 경사라인을 읽게 된 겁니다. 자, 이 공은 여러분들이 공 대신에 핀을 놔두고 마크 놔두고 관계없습니다. 일단 이 공을 퍼트를 했을 때 공, 내가 본 그 목표, 중간, 중간 목표, 마지막 목표, 최초 목표, 중간 목표, 마지막 목표를 연해서 공이 굴러갔을 때 홀컵에 들어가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이 내가 본 것보다 덜 굴러서 핀에 갔으면 내가 라인을 너무 많이 본 거고 경사를 너무 많이 본 것이며, 공이 더 가서 핀에 근접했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경사 읽기에 실패한 거고 너무 적게 본 거죠. 그래서 이 훈련을 부단히, 이 부단히 하게 되면 처음에 공 본 것이, 예, 처음에는 실패를 많이 하지만 연습을 통해서 좀 가다 보면, 아, 이 그림은 이 정도 경사를 갖고 있구나 하면서 경사를 이렇게 실제 공 안 나가봐도, 예, 뭐 표시를 안 해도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세컨 샷 지점에서 그린을 읽고 가장 안정적인 곳에 공을 떨어뜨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그림을 관찰하고 오면서, 아, 대략 이런 정도의 흐름으로 경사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예, 실제 공을 그 퍼팅을 해보면 훨씬 실력이 향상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퍼팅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죠? 예, 뭐 하면 됩니까? 예, 공을 일 미터 안에만 넣으면 여러분들은 그 정도는 원퍼팅 성공하겠죠. 그렇게 자꾸 퍼터를 모으다 보면 퍼터 성공률이 좋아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경사를 읽는 걸 자주자주 연습을 하시고, 예, 하시기 바랍니다.